가자! 지금 다 잘하고 있으니까 더 잘할 거예요. 하겠습니다. 91번부터 볼 거예요. 여보세요? 할게요.
네.
루트하고 제곱 만나면 삭제, 삭제, 삭제 되는 거야.
삭제.
그럼 얘네가 크기로만 보는 거야. 크기로. 제가 이거 아까 전에 봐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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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너희 2하고 7이 있어. 누가 더 커?
7이요.
7이 더 크지. 근데 원래대로라면 어떻게 푸는 거냐면 얘를 넘겨서 빼면 2 빼기 7이잖아.
네.
그럼 얘네들은 마이너스 5니까 0보다 어때?
작아요.
작아요.
그래서 이 부등호의 방향을 그대로 쓴 것 뿐이에요.
네.
봐봐요. 5하고 5가 있잖아.
네.
그럼 너희들 이거 둘이 5하고 5를 빼면 0이잖아.
네.
그치? 0과 같으니까 너네 둘의 수도 같아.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똑같이. 다시 3하고 1이 있어. 얘가 더 크잖아.
네.
빼주면 3 빼기 1은 0보다 크니까 그대로 쓴 거야. 그러니까 0이랑 비교하면 된다는 소리거든요.
네.
알겠어요?
네.
잘 봐봐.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면 무조건 음수 나오는 거 맞지?
네.
그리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양수 나오는 거야. 기억해야 돼.
네.
그러면 지금 문제를 볼게요. B하고 A를 봤을 때, B하고 A를 봤을 때 누가 더 커? A가 더 커.
A가
그러면 지금 작은 거에서 큰 거 뺀 거지.
네.
작은 거에서 큰 거 뺀 거지. 그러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그렇지. 너무 잘했어. 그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B하고 C를 볼게.
네.
B하고 C를 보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지?
양수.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지? 양수 되는 게 맞겠지?
네.
그 다음에 이번에 A하고 C가 있어. A가 더 큰 거잖아.
네.
그러면 작은 거에서 큰 거 뺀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음수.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으니까 음수. 할 수 있겠어요?
예.
괜찮아요? 자, 그러면 쟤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요렇게로 나올 거고 첫 번째 거는.
네.
두 번째 건 양수니까 자기 모습 그대로, 두 번째 건 음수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나온다라는 거야.
Yes.
됐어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덧셈 덧셈 있는 거를 그대로 써준 다음에 분류항끼리 또 계산하면 되죠?
네.
그래서 A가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 2A. B도 계산해볼까? B는 근데 어떻게 돼? 없어요.
없어요.
C는요?
없어요.
있잖아요.
있는데.
마이너스 C가 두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2C. 그 정답은 몇 번?
4번.
4번. 괜찮죠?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선생님이랑 풀어보니까 괜찮아?
네.
그 다음에 재밌어요? 다행이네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문제가 생겼어. 아까 전에는 저 앞에 뭐뭐 일대에서 다 풀어놨었잖아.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없거든. 없단 말이야.
곤란해.
자, 봐봐.
넹.
이것들을 전부 다 A로 나눌 거거든? 근데 너희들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
네.
근데 A는 양수지?
네.
양수로 나눌 거야. 그럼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겠어? 안 바뀌겠어?
안 바뀌겠네요.
안 바뀌어. 그러면 양수로 이렇게 나눠 보도록 할 거야. 그러면 어차피 분모든 분자든 0이면 0인 거 알죠?
네.
그 다음에 a분의 a니까 약분시켜서 1이 된 거야.
1.
그리고 여기 약분이 안 되니까 a분의 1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거랑 이거랑 비교해보면 a는 1보다 작았지. 근데 a분의 1은 1보다 크잖아. 맞지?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a가 큰 거야? a분의 1이 큰 거야?
A.
a분의 1이 큰 거지.
분의 1.
봐봐, a는 1보다 작잖아.
네.
1보다 얘가 더 크잖아.
네.
1을 기준으로 봤을 때 넌 작고 넌 크잖아. 이해했어요?
네.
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루트하고 제곱 만나서 삭제됐어요. 그러면 얘네들 볼 건데 양수잖아. 어차피 a도 양수고 a분의 1도 1보다 크니까 양수잖아.
네.
양수끼리 합이니까 양수야. 자, 삭제하고 얘를 볼 건데 a가 더 작다 했었지?
네.
작다 했었지, 그치? 그러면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뺀 거니까 음수. 너무 좋아요. 그럼 양수니까 자기 모습 그대로 나오고 그렇죠?
마이너스 붙여서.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a 마마 플러스 a분의 1이 있는데 그것을 빼주세요. 이렇게 가는 거겠죠. 그러면 지금 동력 계산하면 a 빼기 a니까 2a, a분의 1 빼기가 없어요.
사라져.
빠이. 그래서 2번이 정답. 와, 괜찮아?
네.
그 다음에 좋아요. 아까 전에 질문하려고 했었던 거 있었잖아. 비슷한 문제도 있으니까 그래서 질문 안 받은 거거든? 해보고 다시 한번 고쳐봐. 알았지?
네.
자, 해볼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문제 같은 경우 애들 혼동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일단 봐봐. A는 3보다 어때? 커.
작아요. 커요. A는 3보다 커요. <laughs> 눈이 안 보여요. I don't see.
I can't see 아니야.
I don't see는 뭐야?
I don't see.
확대 못하나?
나는 보지 않는다.
보여 안 보여?
오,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보여? 안 보여?
감사합니다. 안녕
그러면 지금 A는 어쨌든 3보다 크니까 양수라는 거야.
네.
맞지? 괜찮아?
네.
그러면 너는 양수라는 거잖아.
네.
그치? 양수인데 음수를 곱했잖아.
음수다
그럼 얘는 음수야. 오케이?
음수다 이 말이야.
<laughs> 그 다음에 얘를 만들고 싶어.
네.
그럼 이거 이항시키면 되잖아.
네.
A 빼기 3이니까 0보다 크다. 뭐 0보다 크다. 이렇게 된다고.
네.
그럼 얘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나오면 3a가 될 거고 얘는 양수니까 자기 모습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빼 주세요가 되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2a 마마 플러스 3에서 2a 플러스 3, 5번이 정답.
2 하네요.
맞았다 우리.
나 잠 안 오는데 맨날 그거 보는데. 유튜브로 동물의 숲 보는 거.
어흥. 알아.
재밌어.
제가 해드릴게요.
그 세금 떼먹는 그 너구리.
아, 동숲이요? 어, 동숲. 난 내가 잘못 말한
나 동물의 왕국인 줄 알았지.
<laughs> 어, 나도 그래서 월 이런 건데.
아니야, 동물의 숲.
저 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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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나야.
어, 그런 거 같아. 너굴 너굴 하길래.
그니까요, 그
어, 나 또.
내 동물의 숲 뭐예요?
그 너구리가 세금 아니 돈 뺏어가는.
닌텐도.
세금 마감했다고?
할게요. 하겠습니다. 할게요.
네.
자, 지금 봐봐. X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똑바로 대답해.
양수야.
이제 앞으로 틀리면 틀리는 개수만큼 곱하기 100 해서 숙제해줄 거야.
<laughs>
틀리게 대답하지 마.
일단 형민이 100문제. 일단 형민이 100문제.
자, 자, 할게요. X가 0보다 크게 양수야.
네.
양수인데 거기다 마이너스 곱했어.
얘가 음수지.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어.
어, 이제 무섭다. 어, 대답을.
그 다음에 이제 요것만 보면 돼. 여기게만 이렇게만.
요거는
그러면 얘가 넘겨서 x 빼기 x, 아, x 빼기 2니까 여기 0이잖아.
네.
뭐야?
그러면
그렇지. 얘는 음수야. 잘하네. 그 다음 이번에는 x가 넘어간 게 아니라, 아니 2가 넘어간 게 아니라 x가 나 기빨린 거 맞는 거 같아.
X가 넘어가기 때문에 얘는
나 기빨린 거 맞는 거 같아. 그래서 얘는 양수.
벌써 빨리지.
그러면 음수니까 벌써라니. <laughs> 자, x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오고 그대로 나오고.
그대로 나오고.
<laughs> 그래서 빼고 더하고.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x 플러스 x 2x에서 빼기 x니까 x 하나 남고, 그다음 마이너스 2 플러스니까 없어. 정답은 1번.
완벽하게 맞아버렸어.
잘했어.
나이스.
내가 해줄 필요가 없나?
아,
이런 문제를 또 보면 숫자를 만들어야 돼서 좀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쵸?
정답 4번이래요.
아, 어떻게 알아? 이거는 근데 좀 어려울 수 있거든? 제가 봐봐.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저 녀석을 만들어야 돼. 이거를 만들면 돼. 너희 근데 부등호를 배웠기 때문에 충분히 쌤이랑 같이 할 수 있어.
네.
다시 해볼게.
네.
내가 갖고 있는 건 A인데 A에다가 뭐를 곱해져 있는 상황이야?
2.
2를 곱했어. 근데 2는 양수잖아. 양수니까 부등호의 방향 바꿀 필요가 없어요.
없다.
그럼 여기는 2를 곱해봤자 0이지. 여기는 2에 2고 여기는 2가 됐어. 근데 그 상황에서 나는 5를 또 뺐잖아. 그럼 여기다 내가 5를 뺐다라는 거는 여기도 똑같이 5를 빼고 여기 똑같이 5를 빼줘야 된다는 소린 거야. 빼기니까 부등호의 방향 안 바뀌어야 되는 거 알지?
네.
등호의 성질과 똑같아요. 너한테 내가 5를 뺐으면 너도 똑같이 5를 빼야 된다는 소리야. 그럼 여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5, 2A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그럼 얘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치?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5 사이에 있으니까 너는 음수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또 시작을 할 거야. 이제 두 번째 것도 보면 잘 봐봐. 이번엔 A에다가 2가 곱해진 게 아니지.
마이너스 2가 곱해진 거지요.
마이너스 2가 곱해졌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을 반대로 써주는 거야.
바뀐다.
그럼 여기다 0에다 마이너스 2 곱하면 0이죠. 그냥 부등호의 방향 바뀌고 여기는 마이너스 2A 그리고
네. 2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그렇지. 잘했어요. 근데 항상 입을 벌릴 때는 여기 오른쪽으로 벌려야 되거든? 그럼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똑같은 내용이 되는 거예요.
네.
괜찮죠?
네.
그럼 다음에 앞에 3이라는 숫자가 더해진 거지.
다 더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다가 3 더하고 3 더하고 3 이렇게 써지는 거야.
네.
그럼 3 빼기 2니까 여기는 3 마이너스 2a 그리고 여기는 3.
1. 3.
그럼 얘 뭔지 모르겠어. 1과 3 사이니까 양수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네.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오고요. 그리고 너는 양수니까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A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4A 그 다음에
플러스 8 1번.
해주면 되는 거니까. 정답은 1번. 와, 이것도 어려운 문제인데 너무 잘하네.
아주 너무 잘해.
야, 너네들은 정말로
귀여워. 깜찍해. 공부 잘해. 천재야.
내가 할 계산 다 했어요. 네.
예쁘고 귀엽고 잘생긴
나 왜 어지럽지 갑자기? 자, 아까 했던 문제니까 똑같이 할 수 있죠? 이거 지워도 되는 거 맞아요?
네.
아, 응.
왜 0?
네.
우리 이거 몇으로 나눠야 돼?
A.
A로 나눠야 되지?
A.
그래서 아까 전에 했던 거 기억나지?
네네네.
기억나?
네.
네.
A가 컸어? A분의 1이 컸어?
A분의 1.
그래서 얘는 양수지?
네.
그럼 자기 모습 그대로. 그 다음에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으니까 음수.
음수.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항상 식을 때는 가로 쳐서 나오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A는 양수라 했잖아? 그러니까 자기 모습 그대로. 그리고 빼고 더하자.
빠삐 뽀삐.
그러면 A 마마 플러스 A, A니까 A가 3개 있지?
3A.
3A. 그 다음에 없어지는 거 보이세요?
네.
2번이 쓴다.
2번. 정답이네. 진짜 너무 완벽해 우리 반에는.
자, 그 다음에 97번. 이제 감이 확실하게 잡히시는 것 같은데요? 너무 좋아요.
아, 너무 감사해요.
네, 2가 넘어갔어. 이제 상상하면서 하자. 그냥 너희 상상해라. 너희가 생각하면서 풀어보자. 알겠지?
네.
자, 지금 보면 쟤는 2가 넘어갔어.
네.
2가 넘어가면 얘는 오케이.
음수. 오케이, 아가.
이번에는 1, 마이너스 1이 넘어갔어.
양수.
그렇지.
양수.
너무 잘했어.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오고 양수니까
네. 그대로. 그 다음에 가로 주고 마이너스 넣어주면
빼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1.
2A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3번.
정답은 3번입니다. 저는 천재.
물론 다른 애들도
감동받는 중이었어.
생각하는 감동.
감동받는.
에헤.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어요, 선생님?
<laughs> 그게 뭐 때문일까?
아, 공부가 너무 힘들긴 해요.
저랑 함께라면 괜찮잖아요.
아, 당연하죠.
자, 할게요. 지금 문제 조건을 가지고서 뭐뭐 이면이잖아. 이거를 볼 거야.
네.
그럼 x는 2보다 크대. 그럼 3, 4, 5, 6, 7, 8, 9, 10 이런 숫자들을 갖고 있다는 소리야. 그럼 너 생각해봐.
네.
여기다가 3, 4, 5, 6 들어가.
네.
그럼 여긴 양수지.
네.
그치? 양수니까 자기 모습대로 나오겠네? 그리고 여기도 여기 봐봐. 요 x가 2보다 크다 했으니까 3, 4, 5, 6 들어가면 이 자체는 뭐가 돼?
음수.
그치? 음수지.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 넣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좌측 나오고.
그래서 빼. 그럼 계산해주면 4.
4.
그래서 A의 값은 4이다. 오케이, 맞아요. 이렇게 가는 거야.
Let's go back.
뭐뭐이면은 가정하는 거거든. 그런 다음에 이거 대입해보면 돼요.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랑 했잖아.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1도 있을 수 있고 0도 있을 수 있고 1도 있을 수 있잖아. 이거 다 대입해보는 거야. 저기 x에다가. 설마 이해했니?
네.
자, 해볼게.
네.
너희들 마이너스 1 들어갔어 여기가. 그럼 여기 1이니까 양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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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들어갔어. 2니까 양수지.
네.
1 들어갔어. 3이니까 양수잖아. 무조건 이거 3개 다 들어갔을 때 얘는 다 양수야 무조건. 그치?
네.
그래서 자기 모습 그대로 나오면 돼. 이해되고 있나?
네, 이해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1 들어가는 거야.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럼 마마 플러스 3이지?
네. 네.
양수지? 그쵸?
네.
여기 0 들어가도 2 빼기 0이니까 양수지?
네.
1 들어가도 1이니까 양수지?
네.
괜찮니?
네.
괜찮아 얘들아 진짜로?
네.
여보세요? 괜찮은 거 맞아요?
네.
대입해봐.
네.
대입해보면 이거 자체 양수인지 음수인지 파악할 수 있잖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양수니까 2-x.
네.
그래서 빼주래. 그러면 2x. 이거 틀렸지?
아, 네네네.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이번에 x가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이런 것들이 들어갈 거 아니야.
틀렸어요. 네.
그치? 얘네들을 대입해보면 되는 거야. 각각에다가. 다시 지금 이해 못한 친구 딱 두 명 있었어. 다시 해봐. 얘 집어넣게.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3 들어갔어. 그럼 이거 자체 해봐.
음수.
마이너스니까 음수지.
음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4가 들어가면 얘 마이너스니까 음수지.
얘도 음수가 될 것 같아요. 네.
마이너스 5 들어가면 마이너스 3이니까 무조건 음수야.
네.
x의 값의 범위들을 다 집어넣어봤자 여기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뭐가 된다?
음수가 된다.
음수야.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오면 돼. 자, 여기도 여기 x에다 집어넣는 거야. 여기 x에다가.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3 들어가면 마마 플러스에서 5가 되잖아.
네. 네.
그치? 이해됐니? 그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4가 들어가면 마마 플러스에서 6 들어갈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5가 되면 마마 플러스 7 되니까 무조건 양수야 얘는.
네. 6이 되겠네요. 네. 7.
네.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양수니까 자기
그러면 그대로 써줍니다.
그대로 나온다.
모습 그대로 이렇게. 이해되죠?
네.
정답은?
아,
정답은 뭐가 돼요? X 사라지지 않잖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
네.
아니네.
아닌데?
2x 마이너스 x 아니에요?
그냥
2x 마이너스.
지금 보면 마마 플러스니까 x 마마 플러스 2x잖아.
아, 네네네. 그렇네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아니야?
선생님, 근데 음수 나오면 마이너스여야 되는데 왜 x 앞에는 마이너스 안 하세요?
아, 그러게요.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네요.
아이고.
Sorry.
그래서 마이너스
아이고야.
그럼 x는 사라진 거지?
4만 나오네, 4만.
어, 마이너스 4래요.
이거 아, 진짜 완전 괜찮아요.
어, 내가 잘못 봤어. 미안해. 응.
그래서 기분이가 좋을 뿐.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네.
네!
그치? 그럼 99번하고 100번 해봐.
와.
기다려줄게. 지금 해봐.
와, 와, 와.
똑같은 문제야. 해봐. 대입해서 풀어보면 돼.
네.
선생님, 이거 너무